알았어, 안 하지 마, 안 할게. 흔들어만 볼게, 이리 와봐. 엄청 많이 흔들리잖아. 그치? 아, 안 아파. 너 두 개도 한 번에 뽑았는데 뭐, 왜 울어?
아니, 그때 엄청 아팠어.
그때는 엄청 아팠는데 하루 지나니까 어땠어?
아, 싫어.
하나도 안 아팠잖아. 흔들려서 하나도 안 아플 것 같아. 아, 누가 흔들어도 많이 흔들리잖아. 마지막 체크. 안 뽑을 거야, 안 뽑을 거야. 약속했잖아. 아빠가 약속할 때 아빠가 뽑았어, 안 뽑았어?
뽑았어.
그 약속, 이번에도 흔들리는지 안, 뺄 만큼 흔들리는지 안 흔들리면 오늘 안 되는 거고. 아빠, 약속 안 뽑는다.
안 뺐네.
응.
진짜.
해봐.
응.
아야, 진짜 약속했잖아. 흔들리면 할 거야. <laughs> 아빠가 어느 정도 흔들리는지만 볼 거야. 이렇게. 왜? 가만히 있으면 내가 자꾸 움직이니까 아빠가 어느 정도 움직이는지 모르겠잖아. 봐봐.
아, 되게 할 거잖아.
안 빼가. 약속했잖아, 방금 아빠가 안 뺄 거라고.
마지막.
이렇게 흔들 거라니까. 보자. 근데 자꾸 움직이니까 얼마큼 움직이는지 모르잖아. 많이 흔들려야 안 아프단 말이야. 아, 해봐. 아니, 안 해, 안 해. 진짜 약속.
알겠어, 알겠어.
아팠냐?
깜짝이야.
아팠냐?
아니, 깜짝 놀랐어. 깜짝.
이해봐.
아, 이거 아빠가 뭐랬어? 살짝만 좀 움직이면 너 빠진다 했잖아.
깜짝.
소리 다 녹았네.
기분이 어때요?
이 빠지고 나니까 기분이 이가 지금 빠졌거든요. 그래서 이제 생각은 아주 아플 거라고 생각했지만 느낌은 별로 안 아팠어요.
이 한번 해주세요.
근데 깜짝 놀랐었어요. 여기가 지금 이런 빠진 것인데요. 근데 앞니 빠진 게 더 아픈 것 같아요. 막 그랬어요. 그래서 안녕!